자, 4강 2단계 2번. 자, 이 문제 풀어볼게. 자, 그러면 얘는 우선 무조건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이제부터 고3들 중에서는 나랑 다르게 푸는 사람 거의 없어. 나랑 다 똑같이 풀어. 몰라도 여기까지 나랑 똑같이 풀어. 그게 있어. 니네들도 똑같이 해야 돼. 자, 제일 처음에 BC가 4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제일 첫 번째 뭐 해야 되냐? 표현한다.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야. 표현한다. 이런 걸 생각해야 돼. 니네가 배울 건 이런 거야. 알겠지? 사인 법칙을 알아. 코사인 법칙을 알아. 근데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아니. 니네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몰라서 이 문제를 못 푸는 게 아니거든. 알았지? 자, 표현한다. 표현이라고 하면 뭘 표현이라고 하는가? 각과 길이에 대한 표현, 그리고 좌표에 대한 표현. 이게 바로 표현에 대한 이야기야. 알겠지? 자, 해볼게. 야, BC의 길이가 4래. B부터 C의 길이가 4래. 썼지? 자, 그 다음에 여기가 90도래. 알았지? 여기가 90도래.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이 각의 외각의 2등분이라고 했어. 외각의 2등분. 그러면 외각, 이 바깥에 있는 각을 외각이라고 불러. 외각의 2등분은 여기 90도의 반이니까 여기는 45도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각을 표현할 거야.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를 표현을 안 했어? 아, 난 표현하는 것부터 배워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 B의 외각의 2등분이래. 그러면 여기의 각도 역시 마찬가지로 표현해야 돼. 알았지? 조금만 문제를 조금만 더 볼게. 잘 봐. 야, 그런데 코사인 ACB의 ACB가 뭐야? ACB의 반의 값을 알려줘 있는 거야. 알았지? 자, 이제 생각해보자. 자, 봐. 그리고 각 ACB를 물어봐. ACB를 물어봐. 그러면 핵심은 요각일까? 각 B일까? 각 C일까? 각 C가 중요하지. 왜? 주어져 있는 것도 각 C고 구하라고 하는 것도 각 C니까 각 C를 표현해줘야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우성아, 각 C, 요 각도가 몇 도야?
네.
몇이야?
세타요.
세타. 그게 답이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알겠어? 얘 각 몇 도야? 몇이야? 그러면 가만히 있어. 계속 가만히 있어. 몇 도지? 어떻게 뭘 얘기하지? 그게 아니야. 모르겠는 건 미지수로 표현해야 돼. 알겠어? 자, 따라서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어야 돼. 이거 진짜 어려운 이야기야. 알겠지? 자, 봐. 모를 때 모르는 성분. 어떻게 한다고? 이건 미지수로 표현한다. 자, 이런 걸 몰라서 못 푸는 거야, 니네. 사인 법칙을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야. 코사인 법칙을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야. 이런 걸 몰라서 못 푸는 거야. 알겠지? 자, 근데 우성아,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잘 봐. ACB의 반이야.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건 뭐야?
2분의
2분의 세타 좋아 싫어?
싫어요.
싫어? 그럼, 자, 그럼 뭐라고 놓을래 여기?
2세타.
아, 그래. 이것도 네 마음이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 그러면 이제 주어져 있는 게 뭔지를 생각해보자. B, P, 코사인 세타가 루트 10이야. 맞아? 맞아? 뭐 우리는 이 형태를 만들어줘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알겠지? 자, 그런데 이제 표현한다 그랬지? 근데 외각의 2등분, 그치? 외각을 2등분한다. 이거 썼니 내가? 아직 안 썼어? 그러면 써야지. 봐. 그러면 이만큼의 각도는 얘 더하기 얘겠지. 맞지? 이거 더하기 이게 이 외각이니까. 맞지? 그러면 이게 하나의 각도가 몇 도야? 뭐 얘 반이면서 얘 반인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얘는 몇 도? 얘 반이면 45도, 얘 반이면 세타. 즉 45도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되겠네. 맞아? 자, 여기까지 할 거 하고 그 다음에 니네 할 거 해. 자, 여기까지 똑같이 써. 이거 써놔. 그 다음에 니네 할 거 해. 또 할 거 해 이제. 그 다음에 당연히 해야 될 거 하나밖에 없어. 정확히 하나밖에 없어. 뭐냐 하면, 야, 니네 뭐 했어? 지금 여기를 표현해야 돼. 이해가 됐어? 됐어? 자, 그럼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파이지. 그치? 자, 얘는 2분의 파이니까 그러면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됐어? 이렇게 써놔야 돼. 즉, 아는 성분을 모두 다 써야 돼. 다 표현해놓고 시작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또 배울 거. 자, 보자. 그 다음. 자, 이제부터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할 건데 이걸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 내용이니까 이건 보고 외워라 그냥. 내가 맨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세타야. 여기가 세타야. 여기가 세타야. 이게 바로 수학의 발견에 1위를 한 오일러의 공식이 제일 중요했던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자, 잘 봐라. 야, 요만큼의 길이가 A야. 그리고 요만큼의 길이가 A야. 요만큼의 길이가 A야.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는 몇이야? 이거분의 이게 코사인 세타니까 여기를 원래 X라고 놓고 니네 이렇게 풀잖아. X라고 놓고 A분의 X가 코사인 세타니까 X는 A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풀잖아 니네. 그치? 근데 이럴 시간이 없다. 알겠어? 실제 시험 보러 가면 이럴 시간이 없어. 머리는 최대한 적게 쓰고 모르는 문제에서 머리를 폭발적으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그냥 보고 이제 연습할 때 다 외워갖고 가야 돼. 여긴 몇이야 그럼? A 코사인 세타야. 외워야 돼 이거. 알겠죠? 이거분의 이게 사인 세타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A 사인 세타야. 그치? 다시 얘와 얘와 얘. 이거분의 이게 코사인 세타여야 되니까 요만큼은 코사인 세타분의 A여야 돼. 알겠어? 자, 그러면 여원아. 여원이 맞니? 요만큼의 길이 몇이야?
이거와 이거와 이거 사이 관계. 다른 아이들도 이거, 이거, 이거 다 생각해. 나 질문할 거야. 대답.
어,
뭐?
사인.
아니지. 얘와 얘는 무슨 관계야? 얘와 얘와 있는 관계는.
네.
이거분의 이게 탄젠트지. 얘와 얘는 탄젠트 관계야. 그러면 이거분의 이게 탄젠트여야 되니까 A 탄젠트 세타여야지. 오케이? 자, 그럼 우진아, 이거 봐. 요만큼의 길이 몇이야? 이거와 이거와 이거 사이 관한 관계. 얘는 몇이야? 머릿속으로 좀 생각해. 몇 번 생각하다 보면 그 다음 알아. 자, 얘는 몇이야?
사인.
이거 나 여기 질문할 거야. 이거 질문할 거야. 그렇지? 자, 우진 여기 몇이야?
사인.
사인분의 1. 이거분의 이게 사인이니까 사인분의 1. 그래서 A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지? 잘했어. 얘와 얘와 얘 사인한 관계. 자, 요만큼의 길이 이러면 몇이야?
사인 세타.
아니지, 아니지. 이거와 이거, 이거는 얘와 얘와 얘 탄젠트지. 이거분의 이게 탄젠트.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그러면 얘와 얘는 탄젠트. 이거분의 이게 탄젠트. 따라서 얘는 탄젠트 세타분의 A. 이렇게 한 방에 써야 돼. 자, 근데 이게 어렵다. 알았어? 이건 그냥 달달 외워야 돼. 그냥 달달 외워야 돼. 알았지? 중간에 이렇게 써줄 생각 자체를 하지를 마, 아예. 알겠죠? 이건 놓고 그냥 외우는 거야. 알겠지? 자, 봐. 이거 봐. 자, 여기 4지. 여기 세타가 주어져 있지? 자, 유연아, 요만큼의 길이 몇이야?
4 사인
사인 뭐라고?
있어.
2세타. 됐지? 자, 왜? 이거분의 이게 사인이니까. 이렇게 응용되는 거야. 알겠지? 알겠지? 어려워. 얜 어렵다. 근데 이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 이건 모르는 얘기가 아니거든. 자, 여러분 이거 잘 모르겠어?
네?
이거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어? 자, 이거 모르는 내용이 아닌데 이걸 어려워하는 이유가 있어. 바로 뭐냐면 니네들 맨날 이거 쓸 때 여기가 A일 때 X, Y라고 놓고 이거와 이거, 이거, 이거와 이거 맨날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이야. 근데 이제 중간 과정이 너네들한테는 생략되어 있어야 돼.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냥 외워야 돼. 자, 야, 니네 생각해봐. 야, 근의 공식. 야, 근의 공식에 대한 공식의 유도는 니네는 옛날에 배우고 그냥 공식을 그냥 외웠잖아. 마찬가지야. 공식 유도를 배우고 중간 과정을 이해했으면 그다음부터 외워야 돼, 이건. 이건 그냥 외워서 쓰는 거야. 자, 그리고 요렇게 써 있어. 자, 그 다음 이제 알아야 되는 개념 계속 써줄게. 봐봐. 이제 삼각형에서 자, 이거 무슨 법칙 쓰고 싶어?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 나면 아직 뭘 구하는 건지 몰라도 하고 싶은 게 있어야 돼. 알겠지? 하고 싶은 게 있어야 돼. 자, 대답해보자. 대답해보자. 자, 우진아, 너 무슨 법칙 쓰고 싶니, 여기에서?
모르면 모른다 해도 돼. 생각이 안 나면 안 난다. 모른다. 이렇게 얘기해도 돼.
음.
어, 모르겠어. 자, 그러면 이제 유연아, 너 무슨 법칙 쓰고 싶니?
사인.
왜 사인 법칙이 쓰고 싶니?
두 각이랑.
정답 끝. 자, 각이 두 개가 주어져 있으면 무조건 사인 법칙이야. 각각 대변 대변. 즉 각과 각과 변과 변이 있어. 그러면 이건 사인 법칙이야. 그리고 또 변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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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 있어. 이건 코사인 법칙이야. 니네한테 사인 법칙 외워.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코사인 법칙 외워. 그게 무슨 소용이냐고. 그거 외워서 언제 쓸지를 모르는데 그걸 배워서 어디다 쓰냐고. 그걸 배워야 쓸 수 있는 거야. 다시. 야, 근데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구별해 줄 수 있는 제일 큰 특징은 바로 뭐냐면 각이 몇 개 있는가야. 이렇게. 얘는 각이 두 개가 주어져 있으면 거의 대부분 다 사인 법칙이야. 각이 하나가 있으면 코사인 법칙이야. 이해가 됐지? 자, 근데 요 삼각형에서 각이 벌써 두 개가 있어. 물론 두 개만 하면 나머지 하나가 다 알려져 있는 거니까 얘는 뭐다? 아, 사인 법칙이구나 라는 걸 이해하면 돼. 여기까지 이해됐지? 이게 생각의 흐름이야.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야, 사인 봐봐. 사인 얘와 얘 사이에 관한 관계를 써야 되는지는 알겠어. 그러면 나머지 하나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2R인데 나머지 한 각을 이 각을 쓸래? 이 각을 쓸래? 아니면 두 개 아무거나 상관이 없을까? 그에 대한 대답이 나와야 되거든? 우진아, 얘를 B를 써야 돼? A를 써야 돼? 아니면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
A
A를 써야 돼? 근거.
알고 있는 알고 있는
다시 뭐라고? 정답. PB가 알고 있는 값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얘 때문에 얘와 얘를 쓰고 얘와 얘를 쓰는 거야. 이게 그 다음 생각의 흐름이야. 알겠지? 자, 이제부터는 알아야 되는 게 없어. 이제부터는 다 쓰기만 할 거야. 자, 해보자. 사인 4분의 파이 분의 PB 사인 A분의 A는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4 사인 2 세타 이렇게 쓰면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얘를 뭐라고 불러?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얘를 뭐라고 불러? 코사인 세타 맞지? 근데 이 코사인 세타를 여기다 곱해줘야 되는 거 알겠어? 왜? 주어져 있는 게 얘기 때문이야. 그러면 얘 여기다 곱해볼게. 그러면 P, B에 얘 여기 곱해주면 코사인 세타는 얘 여기 곱하면 얘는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에 4 사인 2세타가 주어져 있고 얘의 값을 뭐라고 써있냐 하면 루트 10이라고 써있어. 맞아? 근데 구하라고 한 게 뭐니? 사인 제곱 ACB가 뭐야? ACB? 아, 사인 2세타의 제곱 곱하기 100을 구하래. 근데 사인 2세타의 값이 나와 있네 이제. 맞지? 그래서 이제 사인 2세타는 2 루트 2분의 루트 10이 돼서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자, 봐. 이거 봐봐. 야, 여기서 쓴 공식은 뭐밖에 없어? 딱 하나밖에 없어. 정확히 딱 하나밖에 없어. 뭐? 사인 법칙 하나밖에 안 썼어. 사인 법칙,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 그거 하나 알려주고 문제 이렇게 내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풀 수 있어야 돼? 생각의 흐름을 배우는 거야. 니네가 모르는 건, 야 봐, 야 잘 봐. 혹시 니네들 중에 이거 모르는 사람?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 그치? 이걸 몰라서 못 푼 게 아니라고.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이걸 이렇게 가르쳤어. 어디다 써 이거? 자, 여기서 제일 안 중요한 거 알려줄게. 제일 안 중요해. 이거 하나도 안 중요해. 하나도 안 중요해. 알겠어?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이거, 이거야. 풀어나가는 과정을 배우는 거야, 니네들은. 이해됐지? 자, 그리고 각과 각, 각이 두 개 있으면 사인 법칙, 각이 하나 있으면 코사인 법칙을 사용한다. 딱 여기까지만 필기하면 돼. 알겠죠? 이걸 보고 익히는 거야. 알겠죠?